사랑하는 성도님들, 우리 성도님들 기도한 것 은혜로 기대하셔서 응답의 기쁨 누리시기 바랍니다. 칼럼 진행합니다. 빈 의자. 간혹 늘 그 자리에 앉던 성도의 자리가 비어 있을 때가 있습니다. 무슨 일이 있나 생각되기도 하고 혹 어려운 일 아니기를 기도합니다. 늘 앉던 자리에 다시 앉아 있는 모습을 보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. 늘 그 자리에 앉아 있는 분들이 제 위치에 있는 것을 보면 마음이 꽉 차는 것 같고 그냥 흐뭇해집니다. 제 자리에 앉아 있다는 사실 자체가 설명하는 많은 의미를 듣습니다. 성도란 주님의 시선이 머무르는 사람들입니다. 주님의 마음이 머무는 곳에 함께 머무는 사람들이 성도입니다. 있어야 할 그 자리를 늘 지키는 사람입니다. 삶에는 바람 부는 때도 있고 눈보라 휘몰아칠 때도 있습니다. 그러나 뿌리 깊은 큰 나무처럼 꿋꿋이 그 자리 지켜주는 성도가 되었으면 합니다. 벼락 타기도 하고 가지 찢고 칼로 이름 파서 상처 주고 괜한 헛손질로 욕하고 침 뱉어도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도 그 자리에 묵묵히 있어주는 성도 되었으면 합니다. 겨우내 말라 바스락해진 가지일지라도 봄이 되면 또 예쁜 새싹들이 날 것이고 꽃 피는 계절에는 화관을 쓸 것이며 여름에는 무성한 잎사귀들과 가을이면 열매와 아름다운 가을 잎의 색채를 뿜어낼 것입니다. 이 모든 것이 그 자리를 꿋꿋이 지킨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축복입니다.
우리 삶이 얼마나 길다고, 우리 삶이 얼마나 그리 오래 살 것이라고 굽이치는 애증과 오욕의 물결에 우리를 맡기겠습니까? 사랑하고 용서하고 애틋이 아끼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폭풍우 속에서도 누릴 수 있는 성도들 되소서. 삶이란 생각의 결과이고 생각이 미혹할 땐 의지로 사는 것이며 그렇게 살다 보면 또다시 삶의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는 것입니다. 주님의 시선이 머무는 그곳에 늘 있어지고 우리 자리가 빈자리 되지 않게 늘 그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들, 오늘도 하루 하나님의 은혜로 지내시기 바랍니다. 삶에는 바람 불고 비 오기도 하지요. 그러나 그것도 또한 지나갑니다. 하나님의 은혜 속에 그 어떤 순간과 상황, 여건 겪어도 은혜로 그 모든 것을 이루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까 우리 분당중앙교회 성도들은 오늘도 힘내서 사셔야 합니다. 힘내서 사십시오.